운동이랑 식단 다 잘 지키고 있는데 더 이상 살이 빠지지 않는다면 바로 다이어트 정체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장동민 원장님과 함께 다이어트 정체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원장님. 네. 다이어트 정체기가 도대체 왜 오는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.
네, 일단 크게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이제 그 여러 가지 요법이나 뭐 약물이나 그런 걸 했을 때 내성이 생기는 거가 있어요. 그 몸이 저항기가 생기는 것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몸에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때 내 몸이 보상작용이, 그러니까 뭐가 많이 빠져나가니까 몸에서 지키려고 상대적으로 그런 작용이 생기는 그런 것들 때문에 정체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사람마다 몸이 다르고 체질이 다르잖아요.
그렇죠.
체질에 따라서 이게 정체기도 좀 다른가요?
아, 좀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태음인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많이 해서 땀을 흘려서 빼야 되는데 운동을 해도 땀이 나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운동 효과가 떨어진 거죠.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 효과가 떨어지고, 또 소양인 같은 경우에는 음, 변비가 갑자기 생기게 되면 역시 배출이 안 되면서 다이어트 효과가 떨어지고, 소음인 같은 경우는 소화가 안 되면서 어, 소화불량이 생기게 되면 역시 다이어트 효과가 떨어집니다.
그러면 정체기일 때 우리가 이제 아, 나 이제 덜 먹어야겠으로 식단을 줄이잖아요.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요?
어, 해보면은 별로 효과 없다는 걸 알게 돼요. 음. 이게 우리가 그 예를 들어서 가정의 수입이 줄어들게 되면은 어, 아껴 써야지 그러고 지출도 더 줄여버리게 되거든요. 네. 그래서 음식을 갖다 더 줄이면 더 줄여서 더 소모가 안 일어나서 더 안 빠지게 되는, 그리고 요요까지 생겨버리기 때문에 어, 그런 경우에는 음식량을 줄이는 것보다도 다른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
한약이나 뭐 침 치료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을까요?
보통 저는 두 가지 경우에 권고드리는데요. 하나는 그 초기에 아무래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몇 번 하다 포기하고 하다 포기하고 결국 나는 다이어트가 안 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초기에 도움을 좀 받으라고요. 그래서 그 고비를 시작을 갖다가 스타트를 끊어주게 되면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되거든요. 그래서 초기에 도움을 받으시려고, 또 정체기 오신 분들, 잘 되다가 중간에 자꾸 제자리 걸음하고 아, 요 고비만 넘기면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또 도움 받아서 고비를 넘겨주면 또 잘 되거든요. 그러니까 두 경우에는 도움 받으시라고 권고드려요.
그러면 정체기 이후에 이제 요요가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때 좀 개선할 만한 생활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우리가 그 다이어트를 할 때 급격하게 너무 식사량을 확 줄인다든지 또 운동을 너무 심하게 많이 한다든지 그러면 어, 그걸 중단했을 때 다시 <laughs> 원위치로, 예, 식사량이 늘어나면 어, 그냥 원상태 회복이 아니라 더 많이 찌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운동을 하게 더 이 지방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급격하고 과도한 식사 줄임과 또 운동을 너무 과격하게 하는 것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는, 그러니까 생활을 크게 변하지 않는 것을 권고드립니다.
음. 네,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